찬이가 너한테 형 말고 현재라고 하던데?
현재, 현재.
저도 모르겠어요. 어느 순간부터 저한테 존댓말 안 써요. 아, 아까 더비 중에 만만하게 본다고 했잖아요. 아, 그럼 또 이러면 말이 이상하게 돼. 뉴가 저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요. 그럼 뭐다? 내가 아까 했던 말. 만만하게 보는 사람이 더 만만한 거다. 왜 사람 만만하게 보냐? 영상편지. 너 왜 나 만만하냐? 너 왜 나 만만하냐? 만만하게 보는 사람 더 만만해. 알겠어? N E W? N E W?